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한번 잠깐 언급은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대로 수업을 하고 넘어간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 투시도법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활동을 한 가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투시도법이라는 게 뭔지를 아셔야 하는데요. 투시도법이라는 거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쨌거나 그림이라는 것 자체가 평면 위에 입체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면의 입체감을 조금 더 잘 드러내기 위해서 쓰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멀리 있는 것은 작게, 가까이 있는 것은 크게 느낍니다. 그걸 이용해서 똑같은 직육면체를 그린다고 하더라도 멀리 있는 그러니까 직육면체 중에서도 조금 더 멀리 있는 쪽이 조금 줄어들고 가까이 있는 쪽이 조금 크게 되고, 이런 거를 이제 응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투시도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말로 하면 조금 어려울 수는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멀리 있는 게 줄어들고 가까이 있는 게 커진다라는 거를 기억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풍경을 봤거나 뭘 봤을 때 가장 기준이 되는 선이 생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고개를 들어서 바깥에 있는 그 여러분들 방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셔도 어떤 기준되는 선이 생길 거예요. 그 생긴 선들, 그것들을 다 연결하면 이제 모이는 점이 하나 생깁니다. 요걸 소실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소실점이 하나냐, 두 개냐, 세 개냐에 따라서 1점 투시법, 2점 투시법, 3점 투시법이라고 합니다. 일단 말로는 조금 어렵기는 한데 실제로 보시면 매우 쉽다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1점 투시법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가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풍경을 보셨을 때 기준이 되는 선들이 한 점, 그림 위에 한 점에 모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점을 기준으로 이제 배경에 그리는 대상이 되는 풍경의 선들이 한 곳으로 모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어렵겠지만 간단하게 선을 몇 가지만 그리시면은 아, 이게 뭘 얘기하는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선생님이 1점 투시도법을 가장 예시로 들기 좋은 거리 풍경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처음에 아까 보셨던 기준점 기준으로 X자로 선이 이렇게 뻗어나가고 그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린 거예요. 물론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X자 하나만 했지만 사실은 소실점에 모이기만 하면, 이 중간 소실점에 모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여기 이제 도로의 중앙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모이겠죠.
그래서 정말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리고 이 투시법에 딱 맞게 그림을 그리는 건축이라든가 설계도 같은 그림을 그릴 때에는 이 가운데 소실점을 기준으로 정말 무수히 많은 선을 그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식이 생기냐면은 예를 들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생님이 한 가지만 그려볼게요. 그림을. 자, 지금 보이실까요? 선을 여러 개 그려놓고 내가 필요한 선에 맞춰서 이게 기준선을 삼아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물의 옥상의 기준선은 여기지만, 그리고 창문의 기준선도 사실 위아래가 기준선이 좀 다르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듯한 느낌, 그다음에 직선적으로 거리가 먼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이 1점 투시법의 특징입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설명드린 것처럼 이 소실점이 하나인 게 우리가 1점 투시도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2점 투시법은 당연히 소실점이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아무 곳이나 점 두 개를 일단 찍으신 다음에요. 이 사이를 연결하는 선도 괜찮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각각의 소실점에서 선이 점점 점점 뻗어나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이것만 보고 대충 한 그림이 그려지겠구나라는 걸 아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자, 1번 같은 경우, 1점 투시도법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거리의 풍경이 좀 이렇게 모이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2점 투시도법 같은 경우는 하나의 대상을 강조해 그릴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그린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이 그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생님은 이제 그리지 않은 기준선까지 추가해서 그렸지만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실 때에는 조금 더 다양한 기준선, 더 많은 기준선을 그리고 하시면 보다 사실적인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물론 선생님은 이제 자 없이 했지만 자를 대고 그리시면 아무래도 훨씬 더 깔끔하게 그림이 나올 거고요. 더불어서 선생님은 이 기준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볼펜으로만 그렸지만 여러분들은 연필로 그리시고 지우시면 아무래도 훨씬 더 깔끔한 결과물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처럼 2점 투시도법 같은 경우는 하나의 대상을 강조하는 그런 성격의 그림을 그릴 때 적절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3점 투시도법 같은 경우가 보다 더 강조가 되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얘는 약간 왜곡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만화같이 조금 특별히 대상을 과장해서 강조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잘 쓰지는 않습니다. 3점 투시도법은 설명만 일단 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이제 소실점이 하나, 두 개였듯이 얘 같은 경우는 소실점을 세 개를 잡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소실점에서부터 뻗어나가는 선들을 여러 개 그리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선들이 여러 개가 그려진 상황에서 이제 강조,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뭔가 건물의 위아래가 굉장히 늘어졌다는 걸 조금 강조돼서 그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요거는 잘 쓰지는 않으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풍경화라든가 배경을 그릴 때 주로 쓰는 건 아무래도 1점 투시도법 혹은 2점 투시도법 정도에서 멈추는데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선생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직선 형태의 빌딩들 위주로 그림을 그리긴 했습니다만, 지금 여기 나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사람을 그리거나 혹은 동물, 좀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의 대상을 그릴 때에도 이 투시도법을 기억하시고 응용해서 그림을 그리시면 보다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활동을 더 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활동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집에 방 아무데나 괜찮습니다. 한 곳을 정하셔서 사진을 찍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진을 바탕으로 지금 보여드렸던, 설명드렸던 이 투시도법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자, 여기 보이시는 인터넷상에서 이제 구한 사진인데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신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전체적인 선들, 지붕의 선이라든가 선, 이런 선들이 이 한 곳에 모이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각 선 보이는 선들을 연결을 이렇게 쭉 시켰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모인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전체적인 선이 한 곳에 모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얘를 이제 그림으로 옮기려면 어떤 투시도법을 써야 할까요? 그쵸? 한 점에 모이고 있기 때문에 1점 투시도법을 써야겠습니다. 그래서 연필 같은 걸 이용하셔서요. 여기에 맞는 선을 한번 쭉 그어 보시고요. 기준선에 맞춰서 여기 보이는 그림을 옮겨 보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집에 있는 여러분들 방 혹은 거실, 뭐 화장실도 괜찮고요. 뭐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집에 있는 풍경을 한번 찍어 보시고요. 그 찍은 것을 사진으로 갖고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아, 요거를 그림으로 옮긴다면 1점 투시도법이 맞겠다 혹은 2점 투시도법이 맞겠다를 먼저 정하시고 그거에 맞게 기준선을 한번 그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준선에 맞게 여러분들 방 풍경을 그림으로 옮겨보는 게 이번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일단 이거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기준선을 먼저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저번에 보니까 연필도 잘 보여서 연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대충 기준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물론 그리시다가 추가하시는 것도 상관이 없고요. 또 이 기준선은 선생님 지금 보시다시피 자 없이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조금 삐뚤빼뚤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요. 그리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고치는 거는 얼마든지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연필로 그림을 그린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기준선에 너무 부담 갖지는 마시고요. 전체적인 그림이 1점 투시다, 혹은 2점 투시다 이걸 정하신 거, 그리고 그거에 맞게 그림을 그리도록 노력한다는 거에 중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선생님이 그린 기준선에 맞춰서 이 사진의 풍경을 옮겨볼게요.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뭐 이렇게 너무 디테일한 부분은 생략시키고 그냥 전체적인 투시도법, 이 1점 투시도법에 맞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방 풍경을 한번 찍어보시고 이렇게 옮겨보시는 겁니다. 물론 삐뚤빼뚤하고 안 맞는 부분이 있고 또 이렇게 곡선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준선을 그리신 다음에 그림을 아무래도 전보다는 훨씬 더 쉽게 전체적으로 입체가 맞게끔, 비례가 맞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여러분들 방, 어느 방이든 상관없습니다. 화장실도 괜찮고요. 뭐 창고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보시고요. 이런 풍경이 아니라 2점 투시도법이 되게끔 그리지는 않겠지만 예시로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찍으면은 이제 2점 투시도법이 되겠죠. 지금 보시는 이 벽 기준선으로 이렇게 모이는 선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모이는 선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될 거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1점 투시도법에 맞게 그림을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하나 찍어 오시고 학교에서 한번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긴 시간 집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